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포터2입니다. 이 차량 2014년 최초 등록된 2015년형 약 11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인데요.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부터 확인하시겠습니다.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성능 기록부 보셨는데요. 이 차량 후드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누유 상태도 전부 양호 판정받은 깨끗한 차인데요. 저와 함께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뒷바퀴 타이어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8mm 신품급 기준으로 이 차량 4.9mm 나오네요. 60% 이상의 타이어 트레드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확인되고 있고요. 앞바퀴도 타이어 트레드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는 8mm, 7.9mm 나오고 있습니다. 이 차량 거의 신품급 타이어 트레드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바퀴 안쪽으로 보시면 웜기어 찢어진 부분 없고요. 볼 조인트들 유격 이탈 없는 모습 확인됩니다. 반대쪽도 웜기어 말끔하고요. 볼 조인트들도 유격 이탈 없이 부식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안쪽으로 엔진 쪽 보시면 엔진 미션 쪽 보실 건데요. 보셨을 때 누유 흔적 전혀 없이 굉장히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바디 프레임도 보셨을 때 손상된 부분 없고요. 머플러도 안쪽에 보시면 터진 부분 없이 말끔한 모습, 뒷바퀴 쪽도 현가장치 모두 양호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하부 상태 성능 기록부와 마찬가지로 준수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엔진룸 보시면 전반적으로 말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오일 체크기 통해서 엔진오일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현재 100% 나오고 있습니다. 이 차량 약 5,000km 주행하신 뒤에 엔진오일 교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왼편으로 보시면 스티어링 오일 있는데요. 적정량 채워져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앞쪽으로 이동해서 다른 소모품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와서 보시면 냉각수 적정량 채워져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냉각수는 조금 부족한 양으로 보이네요. 한 번 더 보충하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 워셔액은 적정량 채워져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엔진룸 준수한 컨디션 확인하셨고요. 냉각수만 한 번 더 보충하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엔진과 미션 상태 점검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수동 차량이기 때문에 엔진 쪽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엔진 쪽 고장 코드 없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 부조 있는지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프 보시면 일자로 쭉 나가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수치 플러스 마이너스 55차 범위 이내에 있는 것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 엔진 부조 없는 차량이고요. 스캐너로 봤을 때 엔진 정상인 것 확인하셨습니다. 이어서 실내 상태 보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보시면 실주행거리 11만 5,755km 보실 수 있겠고요. 다른 경고등 들어오지 않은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실내 상태 보시면 전반적으로 말끔합니다. 앞쪽에 대시보드 보셨을 때 크게 손상되거나 오염된 부분 없는 것 확인되고요. 다만 아래쪽 글러브 박스 쪽 보시면 약간의 상처 있다는 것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센터 fascia 버튼들 지워진 버튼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에어컨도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나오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기어봉 상태도 굉장히 말끔하고요. 핸들도 준수한 상태에 보실 수 있겠습니다. 시트는 제가 앉아 있어서 지금 잘 안 보이실 텐데요. 제가 지금 육안으로 봤을 때는 찢어지거나 손상된 부분 없이 양호한 상태 확인되고 있는데요. 이 부분 보다 자세한 모습 하차한 뒤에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차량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정면에 보닛부터 보시면 눈에 띄는 큰 흠집 없이 깨끗하고요. 헤드라이트도 손상 없이 맑습니다. 범퍼 쪽 쭉 보시면 전반적으로 양호한 상태 보실 수 있겠고요. 반대편까지도 헤드라이트 맑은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보시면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있습니다. 하지만 파손된 부분 없는 것 보실 수 있겠고요. 도어 쪽 보셨을 때 문콕 자국이나 큰 흠집 없이 전반적으로 양호한 상태 확인됩니다. 휠 상태도 보시면 휠 컨디션도 양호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적재한 부분 보시면 적재한 부분 곳곳에 상처 있습니다. 다만 적재한 부분이라는 것 염두하고 보시면 되겠고요. 크게 파손된 부분은 없다는 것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뒤쪽도 보셨을 때 테일 램프 깨진 부분 없고요. 적재한 부분 말끔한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옆쪽으로 오셔서 쭉 보시면 마찬가지로 전반적으로 굉장히 준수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휀더와 도어 쪽 보셨을 때 문콕 자국이나 눈에 띄는 큰 흠집 없이 전반적으로 양호합니다. 사이드미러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외에는 파손 없이 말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현대 포터2 쭉 살펴보셨습니다. 이 차량 하부부터 외관까지 전반적으로 준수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 있었는데요. 이 차량 관심 있는 고객분들께서는 아래 보이는 실차주 번호로 연락하셔서 좋은 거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리뷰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Turn us to thousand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